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팔 위는 샤오미의 미워치 라이트입니다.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입니다. 미밴드로도 유명한 샤오미가 다양한 스마트워치를 출시했는데요. 그중 미워치 라이트는 이십일 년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쿠팡에서 구매를 하면 정식 한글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기능 또한 가성비 좋게 잘 만든 제품인데요. 백이십 개의 시계 디자인을 제공하고 일 점 사 인치의 컬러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방수도 당연히 지원을 하며 카톡과 문자 알림 기능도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제공되며 완충 시 최대 구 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네요. 심박수와 수면 모니터링 기능과 운동 모드 기능도 지원이 됩니다. 미밴드 화면이 좀 작아서 불편하셨다면 미워치 라이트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칠 위는 일 인 휴대용 믹서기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칠 점이네요. 이 제품은 텀블러로도 활용이 가능한 미니 믹서기인데요. 제품통을 일반 뚜껑으로 닫으면 텀블러로 휴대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위해 미숫가루 혹은 과일 주스를 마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 제품은 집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편리하게 갈아 마실 수 있습니다. 내장 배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휴대용으로 사용도 가능한데요. 배터리 용량은 천오백 밀리암페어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물통의 용량은 영 점 사 리터를 지원하고 제품의 무게는 사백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휴대성과 편리성까지 잡은 유용한 휴대용 믹서가 칠 위입니다. 육 위는 유에스비 머그워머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레트로한 디자인의 이 제품은 컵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제품입니다. 제품 하단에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온도에 맞춰 컵을 데워줍니다. 사무실에서 차나 커피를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잘 어울릴 제품입니다. 또는 공부하는 학생이나 아이를 위해 우유를 데워줄 때에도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유에스비를 통해 쉽게 전원을 연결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알리 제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비슷한 제품도 링크에 달아두었으니 확인 바랄게요. 제품 자체는 아주 유용하니 취향에 맞는 제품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오 위는 휴대용 전동 와인 오프너입니다. 가격은 만 천 원부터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전동 오프너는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은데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와인의 껍질을 제품으로 돌려 쉽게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버튼만 눌러주면 코르크 마개가 쉽게 제거가 됩니다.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제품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옵션을 통해 만 천 원부터 만 구천 원까지 다양한 제품을 고를 수 있는데요. 가장 기본 제품은 건전지를 통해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격을 추가하면 내장 배터리가 포함된 제품과 추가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본인 기호에 맞는 제품을 고를 수 있으니 꼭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 위는 샤오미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오 점이네요. 실생활에 있을 일들을 더욱 편리하게 해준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 또한 아주 간단한데요. 위에 버튼을 누르면 정방향으로 돌고 아래 버튼을 누르면 반대로 돌아갑니다. C타입 유에스비 단자가 제공되어 충전한 뒤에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엘이디 조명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개의 드라이버 비트가 제공되기 때문에 다양한 나사를 조일 수 있습니다. 본체 무게는 이백오십 그램으로 매우 가벼우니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샤오미 생태계의 제품으로 품질도 좋은 제품이니 아직 전동 드라이버가 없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삼 위는 자동 미스트 손소독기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팔 점이네요. 이 제품은 내장 배터리를 탑재한 무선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게다가 C타입 충전을 제공하는데요. 따라서 사무실이나 가정에 현관 앞에 두고 사용하기 유용한 제품입니다. 손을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알코올이 뿜어져 나옵니다. 따라서 알코올만 제때 충전해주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제대로 된 손 소독제가 없다면 이 제품 한번 구매해보세요. 이 위는 쓰리 인 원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부터이고 제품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워치와 무선 이어폰까지 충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세 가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독입니다. 갤럭시나 아이폰 등 폰기기에 따라 다양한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하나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종류는 기본 형식과 마그네틱을 통한 거치 형식 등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아이폰의 맥세이프용 제품도 같이 링크에 올려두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제대로 된 무선 충전기를 찾고 계신 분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샤오미 체중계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평점은 사 점 육 점입니다. 저렴한 가격의 디자인도 정말 예쁜 샤오미 제품입니다. triple A 건전지 세 개를 넣어주면 바로 작동을 하는데요. 소수점 두 자리까지 측정할 수 있는 고정밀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 그램에서 최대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제품 자체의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의 아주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제공하고 신체 밸런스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측정한 데이터를 전용 어플인 미핏을 통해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대 열여섯 명까지 등록이 가능하니 회사 직원들과 함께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가격 대비 고성능을 지닌 제품이기 때문에 꼭 하나 구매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